이건가?
네, 을목이.
을목은 비록 부드럽지만 능히 소와 양을 찌르고 가를 수가 있다. 병과 정을 품고 있으면 봄과 원숭이도 탈 수 있다. 지지가 습하고 화하다면 말을 탄다고 해도 역시 근심을 면하기 어렵다.
그러니까 잘 보세요. 그 을목이란 놈은, 아이고 너무 적었네.
어렵다.
을목이란 놈은 일단 화만 있으면 사주상 원숭이든 유금이든 활용을 한다는 얘기예요. 응? 화만 있으면. 근데 문제는 을목한테 땅에 젖어있는 땅, 응? 땅에 젖어있는 땅은 뭘까요, 과연?
축,
축토, 진토.
진토.
근데 진토보다 축토의 개념이겠죠? 젖어있다, 나가있다. 오화가 있어도 어떻게 된다고요?
근심 면하기 어렵다.
그럼 을목이 축토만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면 무조건
기운이 없지. 못 쓰는.
다 그냥 안 좋다 생각하시면 돼. 여기 문구가 뭐예요? 아까 근심을
면하기 어렵다.
면하기 어렵다 했나 그래요. 그러니까 잘 보세요. 야, 을충 있는데 오화 있다고? 어머! 약재 있네! 이렇게 생각해봤자 안 맞다는 얘기야.
아, 저도 오화, 축 있는데 오화 없어서 다행이다.
왜 을목이세요?
을목 없어요. 저는 축이 있어요.
을목 아니잖아요.
을목 아니고. 을목.
근데 을목이 누구죠?
저는 아, 을사 있잖아, 나.
응. 그러니까 을목이 그러니까 을목이
자식.
을사월.
누구죠?
어?
나한테.
나한테
너가 정이잖아.
엄마 인.
인.
응. 이님 누구야?
엄마.
우리 엄마한테는 끝없는 고통만 있었네.
나 을사가 있는데 시. 그죠?
응, 그게 축토였어요?
네, 정축.
그러니까 우리 엄마.
엄마가 평생도록 고민이 많고 근심 많고.
맞다, 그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왜? 사화가 있어봤자 오화 있어도 그러니까 그거는 시도가 안 된다는 얘기한 거거든. 근데 을목이 누구 때문에 고생한 거야?
어,
을목이요? 저 때문에 했어요. 저 아버지가 어려워 태셨는데.
자, 진짜 다시 얘기할게요. 성경 사주가 정화다며요.
네, 정축.
정, 축.
을목 있다며요.
예.
아, 필요 없고 그냥 축이 있다며요. 응?
네.
오화는 있는데 여기에서 말하는 게 뭐야? 오화가 있어도, 가장 더운 오화가 있어도 근심이 하나도 없다는 했죠?
근심을 면하기 어렵다.
체국에서도.
네.
응? 자, 난 정화인데 을목은 누구야?
엄마.
우리 엄마. 그치? 엄마가 누구 때문에 괴로워 지금?
축이면
축. 축은 나한테 누구야?
식신인데 자식?
시신을 무조건 자식을 먹을 거야?
아, 그러면
아, 그러면 이것도 돼요. 자식한테 우리 엄마 나 고생했다는 얘기도 될 수도 있고요.
할머니 아니에요?
할머니.
우리 아빠의 엄마.
근데 그게 안 맞는 게 우리 아버지는 이미 엄마가 없는 상태에서 결혼하셨거든요. <laughs> 시어머니가 없는 상태에서. 그럼 어떻게 해결을 해줘요?
자, 보면은, 자, 여기에서 또 선생님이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지금 단어에만 꽂히셨죠?
그 할머니는 엄마의 할머니나 엄마의 엄마가 될 수도 있죠.
아니죠. 이거는 이렇게 딱 돌아가세요. 자, 축토가 누구야?
그러면
나에겐 할머니.
그건 시어머니지, 엄마, 우리 엄마한테.
그쵸? 그치?
아버지 엄마니까.
그치? 이 상태가 어떻다고?
축축하다.
그러면은 나의 근심걱정이? 을목한테 근심걱정이 떠나간다고, 떠나지 않는다고요? 해결한다고 해결이 된다고 안 한다고요?
해결이 안 돼.
안 돼요. 누구 때문에? 원인! 축 때문에. 그럼 축으로 관련된 모든 글자도 있죠? 자, 아버지, 자, 본인 아버지 엄마 어떻게 됐다고요? 할머니 돌아가셨다며요.
일찍 돌아가서.
할머니가 일찍 돌아가신 상태에서 시어머니 없는 상태에서
그치? 없는 상태야. 그러면은 없는 상태에서 우리 남편은 도움을 받았다는 거야? 안 받았다는 거야?
받으셨겠죠. 할머니한테요?
응.
받았겠죠. 안 받았나?
아니지.
결혼할 때?
아, 그거는 결혼할 때 안 받은 거지.
그래, 얘기하고 있잖아 지금. 지금 죄송한데 할머니라고 해서 무조건 할머니만 끝난 게 아니고 사주는 단어가 아니고 상징성이다니까. 인과의 법칙. 을목 입장에선 재성이지. 을목 입장에선 재성 아니에요? 그럼 재성은 누구야? 결혼하기 전에는 친정아빠. 결혼 후에는 누구야?
시어머니.
그치? 거기에서 말 못한 비밀과 고생이 끝없이 있다. 그러니까 친정아빠한테 도움을 못 받든 친정엄마한테 돈 받 필요할 때 돈 받을 수 없다는 구조라는 이게 이 구조가
우리 엄마가요?
이해가? 예, 지금 누구 생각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엄마 얘기하는 거지. 제 사주지만 제 사주가 아니고 지금 우리 엄마.
아니 이 인성이 누구냐고요 지금.
엄마.
아니 엄마 입장 생각하시 왜 이거 인성이.
엄마 입장에서 봤을 때. 그러니까 엄마 입장에서 봤을 때 내가 아까 얘기했지만 얘네 엄마야?
음, 음.
엄마일 수도 있다는 얘기잖아.
아, 엄마 엄마는 아니지.
아니야?
자, 봅시다. 엄마 엄마 하면 이게 수가 돼야지 왜 토가 돼요? 응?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매년 지금 사주풀이 하는 게 아니잖아.
네.
느낌 전달하는 사주 제가 단어만 보면 안 된다고 했잖아 내가. 또 단어 꽂히신 거예요.
네.
할머니가 무조건 할머니인 건. 할머니와 관련된 사항이란 뜻이야. 어? 그리고 또 하나가 을목한테 축토는 누구야?
축토, 목토,
응.
아버지나
목토, 네.
아버지지. 나로 따지면 누구야? 외할아버지지.
음,
외할아버지에 대한 사랑이 엄마한테는 늘 어떻다고요?
부족하고
부족하고 뭔가 고난의 시작이야. 약에서도 약이 처방이 좋다고 안 좋다고?
아니, 근심을 면하기 어렵다.
안 좋다고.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러면 여기는 어머니 입장에서는 시댁이 늘 어렵고 나는
친정에서도 힘들었다는 얘기.
그 얘기를 할 수 있는 건데, 단 제가 사주풀이가 완벽한 게 아닌 게 아니고 이 구조가 이렇게 나타난다. 그러면 여기에서 나오는 구절이 뭐냐? 우리 아빠 결혼할 때 우리 엄마 시어머니한테 돈 못 받았어요. 쉽게 말하면은 아빠 쪽 집안에 돈 못 받았어요. 그게 근심이다. 이 얘기가 되는 거겠죠? 이해가시죠? 근데 이걸 제가 격을 잡았을까요? 그냥 글자 갖고만 얘기했을까요?
글자.
글자 갖고만. 이게 저충수다고요.
음.
근데 혹시 그게 우리 엄마가 아버지 때문에 힘들게 살았다는 건 하면 안 되나요?
자, 아버지 때 힘든 이유가 뭘까요?
아버지 때문에.
아버지의 인성,
엄마.
아버지의 생각. 엄마가 아버지 생각을 통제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그 얘기도 하고 있죠?
아버지가 너무 깐깐하시고.
이해가시죠? 그러니까 자, 을목한테 축토 뜨면 어떻게 된다고? 응?
축토 뜨면
뜨면 있으면. 근데 웃긴 건 아까 을목이 뭐라고 했죠? 아까 전에 또 웃긴 말. 을목은 소와 양을 뭐 한다고요?
소와 양을 <laughs> 찌르고
찌르는 건 다스릴 수 있다?
가를 수가 있다.
그렇지. 그리고 웃긴 거는 시어머니 없어서 편한 것도 있었어.
당연하죠.
음,
아니 우리 엄마가 시어머니 없는 자리에 가려고 간 거야.
그러니까 편한 것도 있었어.
응.
웃긴 거인 거야.
맏아들인데도 시어머니가 없어.
그러니까 을목이 축토를 바라보는 이중잣대인 거야.
음,
편하긴 했겠죠.
그리고 남편이 뭘 안 해도 지금 편해. 근데 시어머니 살았으면 남편은 그러면 올바른 놈인 거지. 나한테 반말하는 이 애매한 스토리가 있는 거지.
근데 시어머니는 안 계셔서 괜찮은데 그 아버지 때문에 더 힘들어.
그러니까 그게 돼요. 어차피 뭐라고? 을목이 축토 갖고 있으면 뭐 한다고요?
음.
아까 고생한다고 했어 안 한다고 했어?
면하기 어렵다.
면하기는 어려워요. 어차피 사주는. 다 축토가 원인이라는 얘기가 나온 거죠.
낱나를 되게 중요해요. 낱나도.
월지가 중요하잖아, 지금 월지에서 얘기하는.
월지? 아니 월지 얘기 아닌데요?
월지 얘기 아니야.
아니야?
왜 그러세요 지금?
그냥 그게 어디 있든
아니요, 상관없이.
아, 그래요?
상관없대요. 어.
저기 제가 하는 얘기인데 제가 지금 축토 얘기하다가 갑자기 지금 은 선생님이 나 축토 있는데 을목도 있는데
나는 월지.
시간이 있는데 아 을사 그래 축토 어딘가 있겠지. 어디 있는지 모르죠. 내가 호랑이 뛰는 건 알겠는데 정출일주이지.
아, 월지가 아니었지?
정축일지.
음.
그러니까 나 어디 있는지 모르지. 단지 그게 있다고 그래. 엄마 을목이 축토 때문에 힘든 걸 설명하기 위해서 이 얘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게 월지 나오시면은
월지가 중요해.
아니 왜 갑자기 뿔으셨어요? 지금 우리 자평 아니라니까. 지금 자평 들어가기 전에 적청수의 내용이 있다.
월지가 중요해?
이게 식단, 이게 뭐 천간론이라고.
근데 자평인전에 적천수가 끼어 있다.
그쵸? 근데 문제는 이 얘기만 하고 나서 이제 다시는 자평이 이 얘기를 안 해요. 심지어는 복습을 안 해줘. 왜냐? 자평이 나오기 전에 이미 적청수가 나왔고 보급이 됐기 때문에 자평하는 쓴 사람 입장에서 뭐냐? 야, 니네 기본적으로 적청수 공부는 했겠지? 안 했어? 여기 읽고 다시 사서 읽어. 그 얘기 해준 거지. 다시 복습하자 그 얘기는 안 해. 이해가시죠? 응? 그러면 일단 을목까지 다 읽어보셨나요? 다시 시작할 거예요. 저 한자 갖고 이건 오늘 막극이에요. 이거 보면은 여기에서 자 우리 아임 선생님이 신금일주였나?
네.